또 초록색 살 거지? 빨라, 이것도. 어? 감자?
가만히 보고 있어도 좋을 것 같아.
우와. 저 뒤에 산이 있는 게 진짜 멋있는 것 같아.
음, 그러게.
그렇지 않아?
약간 그 꼬모 호수에서 봤던 그런 느낌도 난다.
어. 코모인데 조금 더 초록색이 있다고 해야 되나? 네 시 삼십오 분.
나중에 저녁
신기하다. 아, 스키 패스를 파는구나.
아, 근데 그거야. 다 똑같은 거야. 뭔 멀티패스.
아, 멀티패스도 여기 있네.
우리 아까 막 얘기한 거. 여기서 살 수 있어.
여기서 하면은 가격이 다른 건가?
왜냐면 이게 그 시스템 똑같은 거야.
아, 어, 아홉 시밖에 없다, 이제.
얼른 체크인 하고 싶다. 이동이 많았어서 약간 피곤한 것 같아. <laughs> 진짜.
들켜가지고 걸린 걸 못 보는 거지. 직업병 아니고. 화장실 엄청 깔끔한데? 오, 좋아.
어? 마음에
여기는 뭐가 있나? 아, 그냥 아까 버스 내렸던데 거기로 보이네. 산 저기 위에 설산 보이긴 해. 저기 보여.
어.
저희는 이제 샤모니의 숙소 체크인 했고, 여기는 버스 내리면 바로 있는 플랜 B라고 하는 숙소입니다.
그렇습니다.
보니까 되게 시설도 깨끗하고 쾌적해 보여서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지금부터 이제 <laughs> 에귀디미디 올라가야 되니까 일찍 조금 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쉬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러네. 여기 추워가지고 지금까지 남아있나 보다.
지금 벚꽃인가 봐. <laughs> 저기 보면은 샤모, 샤모니 에귀 디미디라고 돼 있어. 이건 뭐야, 쿠키 같은 건가?
어, 안에 쿠키가 들어있어. 와, 케이스 너무 예쁘다.
일단 약을 구하는 데는 실패했고요.
맞아.
구글에는 영업한다고 돼 있었는데 영업을 안 해가지고 일단 프론트에 한번 물어보려고 합니다.
나
어, 저기 우리 방이다.
음, 그러네.
근데 진짜 구름 많이 끼긴 했다.
어, 맞아. 우리가
어제 비 올 때보다 더 그런 것 같아.
그냥 지금은 거의 비가 안 온다 수준이지.
그러니까.
어, 지금은 안 할 것 같은 느낌이다.
그니까. 일단 케이블카 선이 구름에 다 묻혔어. 일단 대기하는 사람들이 꽤 있, 있습니다. 이 기계에서 어제 인터넷으로 샀던 그 멀티패스를 카드로 교환할 겁니다.
어?
응? 해피하지 않다는데? 오전 아홉 시 기상이 별로 안 좋아서 아홉 시 반까지 일단 기다려 보라고 합니다. 티켓은 교환하는 기계에 작동을 안 해서 물어보니까 큐알을 그냥 바로 쓰면 된다고 하, 하네요. 약간 바뀐 것 같습니다.
오, 이십삼 번 차가 떴습니다. 아홉 시 삼 분 출발이고요. 아, 저희가 줄 서 있다가 보니까 저희 캐빈 번호가 뜨더라고요. 십칠 번이거든요. 지금 이제 십칠 번 캐빈인 사람이 탈 수 있는 거고, 저희는 이십일 번이라서 이십일 번에 맞춰서 다시 여기로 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약이랑 물이랑 좀 사오려고요. 날이 점점 개고 있습니다.
Deux comprimés maintenant et deux autres comprimés là-haut.
음. 아, 오케이.
D'accord?
드디어 네 번의 시도 끝에
그럼 이제 드디어 사.
고산병 약을 샀습니다. 초코, 초코바 같은 걸 살까? 스니커즈 먹을까? 스니커즈 세 개짜리 한 개 살까? 두 개 살까?
아, 이거.
계속 귀가 멍멍했다가 풀렸다가 그래. 마지막에 거의 구십 도 경사를 올라왔잖아. 대단하더라. 맞습니다. 약간 어지러운 느낌 난. 약을 일단 먼저 먹, 먹을까 여기서.
아, 약 먹.
저희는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약간 어지럽고 약을 먹었는데도 조금 증상은 있는 것 같아요. 무리하지 말고 빠르게 움직이지 말고 좀 쉬면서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스키 타는 사람들도 있잖아. <laughs> 여기서부터.
어디, 어디로 가는지는 궁금해. <laughs>
그러니까 그걸 처음 길을 개발하는 사람이 있었을 거 아니야.
아, 그래?
대단하다 진짜. 이십 분 기다리는 건가? 이걸 뚫어놨네. 거의 다 왔어. 엄청 금방 간다.
우리가 여기 있다 왔어. 여기 있다가 엘리베이터 타고 여기 온 거고.
맞아. 날씨가 좋으면 이런 게 다 보인다는 거잖아.
맞아. 우리 몽블랑을 못 본 거지.
아쉽긴 하네. 아, 그렇네. 아, 얘가 몽블랑이구나. 알았어. 그럼 좀 쉬면 되지. 여기서 외줄타기를 한다고? <laughs> 진짜 말도 안 된다.
왜 하실 거죠?
이거 맞아. 할 수 있는 거야. 어, 여기네.
저희 엘리베이터 타고 저희가.
진짜 높다.
빵빵해졌어.
응, 되게 통통해졌네. 간식으로 고산병과 싸워보겠습니다.
우린 이거 아, 너무 좋다. 다리 이게 미리고 케이블카 있고 바로 집을 음.
안 가는 느낌이. 어, 등산로.
음.
어, 이 엽서를 시작했습니다.
많은 보거든.
음.
근데 이게 이게 먹으라고 지금. 되게 프리미엄이라고 고산병 때문에 여기 마지막 설치가 되게 좋아가지고 여기 있나요?
음.
이거 하나
이게 재밌어. 기능도 있고.
네, 잘.
저녁에는 엽서 한 장이랑 이 케이블카가 움직이는. 오, 간다. 이거 알지? 구십 도 절벽. 이게 진짜 기술이 대단하다. 감사합니다, 공학자 여러분. 그리고 고산병이라는 게 진짜 겪을 수 있다는 게 약간 좀 신기하기도 했고.
맞아. 음. 이게 약이 먹는다고 해도 딱 효과가 바로 안 올 수는 있을 것 같아.
먹어서 조금 완화됐을 수도 있어.
음, 오. 힐을 신고 걸어가고 있어, 저기를.
와, 진짜 대단하다. 근데 중간에 가다가 지치거나 해서 어디 도달을 못하면 어떡해? 캠핑을 할 수도 없고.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여기는 저기 베이스 캠프가 가까이 있는 곳이잖아. 되게 높은데. 그러니까 저기서 안 되면 빨리 여기까지 돌아오겠지. 얘가 실내도 있거든.
어, 한번 여기서 와, 진짜 끝장나겠다.
한번 가보자. 와, 여기 날씨 좋았으면 진짜 끝장나겠다. 날씨가 안 좋아도 이 정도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계획대로 했네.
맞네.
여기 맥주 시켜가지고. 대단하다. 근데 진짜 귀중한 경험이겠다, 맞지?
음,
쉽게 할 수 없는 경험이긴 하지.
그렇지.
압력 때문에 쪼그라들었습니다.
예약한 사람들은 어쩔 수 없으니까 오전에 올라오고.
음.
그 지금 추가로 현장 발권 하는 사람들이 없나 보다. 우리 스키 타고 내려간 느낌으로.
음. 어, 그래. 그렇게 상상하면 되겠다.
아, 여기 절단 나는 거거든요. 어, 저는, 어, 저는, 네, 오.
어, 여기 이제, 이제 비명 나온다, 비명.
이건 바이킹이었어. 와, 저거 봐. 어, 저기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있네. 오케이. 이 차 바이킹 들어갑니다 이제. <laughs> You ready? 오, 간다 간다. 와, 저 보여? 반대편에 산 보여? 이 정도로 올라왔네 우리가. 삼 차 갑니다. 레디?
아, 이거는 별로 안 무섭다.
아, 이거 약하네. 오! 오, 장난, 장난 아니다. 오, 장난 아니다. 거의 뭐 떨어진다, 떨어져.
와.
어, 난 이게 안전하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다.
저거 사람들 상관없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제 그만 축하해. 되게 빠르다.
어, 눈 깜짝할 새와. 재밌다. 재밌기도 하고 풍경도 멋있고.
추천합니다. 어, 이거 예뻐.
얼마라고?
십 점 구인가?
어때? 또 초록색 살 거지?
근데 이거 한 개 있으면 의미 없는데. 이거 봐봐.
스키 신발이네?
어, 근데 되게 묵직하다. 한번 만져봐봐.
오, 그러네.
어, 이거 귀엽다. 근데 이건 <laughs> 들고 다닐 때마다 너무. 이건 진짜 장식이다.
그래.
두 가지로 이용할 수 있는 액자처럼. 기분이 좋네.
어, 얘도 예뻐.
이거 응?
손톱깎이인데? <laughs> 아, 여기, 여기서 손톱깎이가 나와?
아, 그럼 오빠도 어, 어.
이렇게 해서
아, 아, 오.
여기 손톱깎이 얘가 있잖아?
오빠 그거 해. 아, 아,
병 딱이고 있잖아? 얘 돌아가거든.
이야.
그래서 아, 여기는 완전 다른 나라가 됐어.
그러게. 따뜻해. 따뜻, 따뜻해졌어.
초록이 있어. <laughs> 아무튼 좋았다. 좋은 경험이었다. 멋있네. 이 설산.
그렇구나.
우리 저기 올라갔었지. 좋다. 그 가게들도 다 괜찮아 보인다. 분위기는 일단 좋아 보여, 되게.
맛있네.
산악열차를 타러 갑니다. 저쪽에 계단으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그 사람 루미아 하더라고. 아.
보여?
음,
어, 저게 지금 빙하인 거지.
이게 빙하.
어, 그 안에 이제
On a un peu rompu le cycle naturel. Voilà, donc effectivement, oui.
Est-ce que même avec une certaine épaisseur de roche, un
Alors en données chiffrées, qu'est-ce que je peux vous donner?
산악열차는 재밌었습니다.
맞아.
Eh bien, je vais vous donner quatre chiffres.
약간 쉬는 느낌?
Faut descendre. Si on prend le dernier chiffre, c'est en mai deux mille vingt-deux.
아, 그렇네. 봐봐. 짱 해.
이거 우리 샀던 그 쿠키 케이스 똑같은 디자인에 이거는 사탕 같은 거 들은 것 같거든.
응.
와, 이거 작은 거 너무 귀엽다.
아, 이 밑을 줄어서. 그럼 저 밑은 되게 춥겠네.
어, 저기 보이잖아. 저기 구멍 있지?
저긴가 그러면?
Alors, euh, je vais répondre à une question au temps de Charlemagne.
어, 어, 깜짝이야.
뭐지? 시험운행인가? 아니네. 저분들이 내려가시네.
어, 어. 일하는 사람들. 오.
빨라 이것도. 저희는 이제 산악열차도 다 타고 왔고 이제 숙소 가서 쉴 생각입니다. 생각보다 이게 힘드네요. 빵 뻗다네.
너무 귀여워. 어.
찍었어.
아, 그래? 알았어.
이제 조금 휴식을 하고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네. 아니, 오늘 아침 일찍부터 오늘 저녁은 뭐 먹을 건데?
저희는 일식당 한 개 찾아가지고 정했습니까?
어, 나는 에비텐 할.
저는 잘 먹겠습니다. 진짜 가짜 같다. 저게 몽블랑이라고 추정되는 거지. 와, 오늘 날씨가 제일 좋네.
그러게. 오, 뒤도 보여. 오, 오.
뒤도 보여? 나중에 복수전으로 한 번 더 와야 되겠다.
어, 진짜 좋다.
마을이 괜찮네. 걸어 다니기도 좋고. 요렇게 케이블카가 에귀디미디로 올라가서 한 번 더 타서 두 번째 저쪽에 에귀디미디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보면은 저 하얗게 봉우리가 있는 게 아마도 몽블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게 애기 집인가? 어.
오늘 엄청 잘 보이네요. 저희는 오늘 이제 제네바로 다시 출발을 하는데, 어, 가기 전에 여기 유명한 버거집이 있다고 해서 그걸 한번 먹고 가보려고 합니다.
난 그럴 것 같아. 밥이 되는 건가 하고 생각했는데.
얘는 어, 포코로코 버거고요. 어니언 링이랑 감자, 그리고 이 친구는 클래식입니다. 아, 일단 듣던 대로 빵이 굉장히 딱딱하네요. 딱딱하고.
맛 표현해 주실 수 있나요? 빵 식감이 되게 좋아. 바게트에 가깝고. 근데 안에 뭐 내용물이 막 엄청 특별할 건 없는 것 같아. 음.
음, 그런 것 같네.
음. 어니언 링이 되게 맛있어. 이거는 진짜 양파를 약간 수제로 튀긴 것 같은 그런 가공식품 아니고. 음. 아니야, 그 기차 아니고. 어, 그렇게 된다니까. 약간 걱정된다니까.
음.